사랑합니다, 여러분. 맘따라디오 첫 번째 시간입니다. 1학년은 이미 맘따라디오 첫 번째 시간을 가졌지만 3학년들은 처음이니까요. 이제 온라인 개학이 끝나고 진짜 오프라인 개학만 남겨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분들을 빨리 볼 수 있는 시간이 돌아왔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 맘따 라디오에서는 우리가 배우게 될 갈등과 관련된 이야기를 하게 될 텐데요. 사실 갈등을 모르는 사람은 없잖아요. 그래서 갈등에 대한 어떤 이론을 배우는 것보다는 우리 현실에서 일어나고 있는 많은 갈등 상황들을 우리가 직접 경험한 것들 위주로 같이 얘기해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생활 속에서 실천하는 생생한 도덕, 이 선생님이 추구하는 도덕 수업의 목표인데 약간 수다 떨듯이 또 라디오를 듣듯이 우리 친구들의, 여러분들 친구들의 사연을 한번 같이 들어보면서 어떻게 갈등을 해결하면 좋을지, 또 우리가 겪고 있는 갈등이 우리에게 긍정적으로 작용하는지 부정적으로 작용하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합시다. 오늘의 제목은요. 16년 중디 인생 최고의 갈등, 내가 꼽은 인생 갈등입니다. 우리가 인생샷, 인생 사진, 인생 음식 이런 얘기 하잖아요. 우리가 겪었던 갈등 중에서 여러분들이 기억에 남는 갈등들을 한번 써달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친구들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합시다. 엄빠의 호불호. 먼저 첫 번째 사연입니다. 엄마랑 아빠께서 음식 호불호가 많이 갈려서 외식하는 날이면 꼭 미리 정하고 가는데 어느 날 안 정하고 무작정 나갔다가 다 같이 즐길 수 있는 뷔페를 간 적이 있습니다. 사실 짬뽕, 짜장면, 무엇을 먹을까 혼자 갈등하는 적도 굉장히 많은데 이제 혼자 갈등하는 걸 벗어나서 엄마와 아빠가 또 갈등을 하신다고 한다면 사실 메뉴 정하기가 쉽지가 않겠네요. 그렇죠? 이 친구도 엄마 편을 들어야 될지 <laughs> 아빠 편을 들어야 될지, 엄마가 먹고 싶은 걸 먹어야 될지 아빠가 먹고 싶은 걸 먹어야 될지, 혹은 내가 먹고 싶은 거를 주장해야 될지 되게 고민되는 상황일 것 같아요. 계속 이러기 귀찮고 신경 쓰여요. 언제 쉽게 정하는 날이 올까요? 라고 사연을 보내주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엄마 아빠의 음식 호불호, 누구의 입맛을 맞춰주는 것이 우리 가족의 평화를 위해서 좋은 일인지 우리 한번 좀 같이 고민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두 번째 사연입니다.
윗집의 그르르. 이제 이 그르르에 들어갈 알맞은 모음이 무엇이 될지 한번 사연을 들어보도록 합시다. 사연이 굉장히 궁금하죠? 윗집의 그르르. 윗집에 고릴라가 사는지 밤마다 너무 시끄러워서 한 번 올라갔는데 할머니 할아버지만 사신다고 해요. 새벽 1시에도 시끄러운가 봐요. 빨래, 청소기 등등 가전제품 소리가 들린다고 했더니 할머니 할아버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대요. 잠이 안 오시면 집안일을 하신다고. <laughs> 어떡해. 아직도 일주일에 세네 번 정도를, 그러면 새벽 1시에 다 잠들 시간인데 일주일에 세네 번 정도 새벽에 이렇게 빨래 돌리시고 청소기 돌리는 소리가 들린다면 진짜 괴로울 것 같은데? 일주일에 세네 번 정도 층간소음이 너무 심해요 라고 사연을 보내줬어요. 근데 윗집에 올라갔는데 나보다 어린 친구라면은 좀 따끔하게 뭐라도 충고를 해보겠지만 또 할머니 할아버지께서 사시고 게다가 잠이 안 오셔서 집안일을 하신다는 또 이야기를 하셨다니까 더 드릴 말씀이 없네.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이런 갈등 상황. 층간소음은 사실 우리 주변에서도 굉장히 많이 일어나는 상황이잖아요. 이웃들 간의 싸움으로 번지는 경우들도 있고, 요거는 우리가 한번 고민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쵸? 되게 대표적인 갈등 상황입니다. 그 다음 사연 한번 들어볼게요. 햄스터가 죽은 이유. 햄스터가 왜 죽었을까? 햄스터가 죽은 이유 같이 보도록 할게요. 초등학교 때 친구의 반려 햄스터가 있었대요. 이제 반려 햄스터라고 하니까 뭔가 되게 귀엽다, 그죠? 반려 햄스터가 죽은 원인을 제 탓으로 돌려서 친구와 심하게 다퉜어요. 헉, 왜 햄스터가 죽은 원인을 친구한테 돌리지? 물론 친구에게 3년 키운 반려 햄스터가 죽은 것은 매우 슬픈 일이지만 나에게, 이렇게 얘기했나 보다. 나에게 나와 집을 같이 간 그 10분 때문에 시간이 지체되어서 죽었다고 했네요. 왜 그랬을까? 죽음을 내 탓으로 돌리는 친구에게 속으로 하고 싶은 말이 굉장히 많았지만 할 수가 없었나 봐요. 그쵸. 초등학교 때니까 또 둘 다 어리고 반려동물이 죽었기 때문에 이 슬픔을 위로해줘야 되는 상황에서 또 내 탓을 하니까 화를 낼 수도 없고, 이건 굉장히 이 친구랑 어떻게 됐냐면 결국 그 친구와의 관계 끝났대요. 하지만 응어리가 남아있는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오, 나도 반려동물이 죽은 적은 많았지만 친구가 알 수가 없잖아요. 그쵸? 알 수가 없는 상황인데 나랑 집을 같이 갔던 10분 때문에 그 시간이 지체되어서 죽었다고 하는 것은 상대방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당황스럽고 어이없을 것 같은데요. 저 같으면은 크게 화를 <laughs> 냈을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너무 서운해서. 일단은 서운하고 두 번째는 억울해서 얘기했을 것 같은데 이 친구는 그래도 친구를 생각하는 마음이 깊어서 뭔가 따지거나 하지는 못했었나 봐요. 굉장히 이거 그래서 친구와의 관계가 끝났다고 이야기를 하는 걸 보니 더 슬프다. 그죠? 네, 우리 맘보도 슬프다고 계속 울고 있어요. 자, 그 다음 사연 한번 같이 볼게요. 네, 말하지 못한 점점점 무엇을 말하지 못했을지 이 친구는 또 어떤 갈등을 겪고 있는지 한번 같이 봅시다. 요즘 일주일에 3번씩 레슨 선생님께서 계시는 연습실을 다니고 있습니다. 거기서 사는 친구 한 명이 있고 저와 같은 방을 쓰는 친구 있고 월요일마다 만나는 친구와 고등학생 등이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친구들이 연습실에 오고 가고 있네요. 요것만 봐도 사람이 많으면 또 어떤 갈등이 일어나기 마련이잖아요. 그렇죠? 저번에 레슨에서 선생님 질문에 대답을 하지 못해서 혼이 났는데 한 친구가 계속 놀리듯이 말해서 너무 속상했습니다. 아, 이거 너무 밉다. 그래서 평소에도 그 친구가 장난을 심하게 쳐서 다른 친구들은 그 친구에게 하지 말라고 말을 했다는데 저는 아직도 말을 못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얼마 전에는 선생님께 그 친구가 장난을 너무 많이 해서 혼난 적이 있는데, 아, 선생님한테 그 친구가 혼난 거죠? 그 친구는 다른 친구 2명한테 하지 말라고 들어서 저한테 계속 말을 시키고 옆에 있습니다. 아, 또 자기 주장을 했던 친구들한테는 또 뭔가 장난을 치지 못하고 저한테 계속 말을 시키고 옆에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은 또 선생님한테 이 친구까지 혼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잖아요.
제가 그 친구한테 어떻게 하면 상처를 받지 않게 말할 수 있을까요? 요즘 너무 고민입니다. 그래서 신청곡도 BTOB의 프렌드다. <laughs> 네, 맘보가 굉장히 걱정하고 있어요. 이거 되게 고민되잖아요. 원래 친구한테 약간 단점을, 그 친구가 가지고 있는 단점을 말해주기가 되게 어렵고, 지금 그림에 나오는 것처럼 계속 말을 못하고 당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그죠? 상처받지 않게 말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같이 고민을 해보도록 해요. 이건 공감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친구가 계속 똑같은 패턴으로 내가 싫어하는 행동을 하는데 나는 이게 싫고, 근데 나는 조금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소심해서 말을 못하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고, 또 이 친구가 상처받을까 봐 두려워서, 혹은 이 친구의 관계를 오래 지속할 수 없을 수도 있기 때문에 말을 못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이런 것을 어떻게 진솔하게 또 친구가 상처받지 않게, 또 지금 내 상황을 개선할 수 있게 바꿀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를 한번 같이 고민해 보아요. 그 다음 사연 같이 볼게요. 츤데레의 틴트. 제목은 굉장히 설레지 않습니까? 그쵸? 제목은 굉장히 설레이는데 어떤 내용인지 같이 보세요. 저는 언니와 남동생이 있습니다. 예, 일단 연애 얘기 아니고요. 언니랑 동생이랑 너무 잘 싸운대요. 오늘 언니와 있었던 일인데 제가 언니 옷을 빌렸는데 그것을 말하지 않고 빌려서 언니한테 2시간 동안 혼난 적이 있었습니다. 그 이유를 또 잘 알고 있어, 본인이. 제가 1000번은 넘게 그랬기 때문에. 나 같아도 화냈겠다. 1000번을 넘게 그랬으면 어떡해요. <laughs> 언니가 폭발해서 그랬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혼나고 저도 기분이 안 좋고 언니도 기분이 안 좋게 그날 밤은 차가운 냉기가 있었습니다. 요런 기분은 굉장히 서먹하죠. 요런 관계는 사실 같은 친구는 그래도 좀 헤어져 있는 시간이라도 있지. 가족들이랑 싸우면은 조금 민망할 정도로 싸한 분위기가 있어요. 그쵸? 그리고 다음날 학교를 갔다가 수학학원 갔다가 집에 왔는데 틴트 하나가 책상 위에 올려져 있었던 거예요. 제가 사실 그때 너무 가지고 싶었던 틴트가 있었는데 시간이 없어서 포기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언니가 사줬던 적이 있었는데 그것도 3일이 채 되지 않은 채 잃어버렸었죠. 근데 언니가 그걸 조용히 옆에서 보고 그날 사줬던 겁니다. 그리고 옆에는 딱 한마디가 있었습니다. 이제 잃어버리지 마.
언니가 진짜 남자친구 같은데? 저희 언니는 진짜 말 그대로 완벽한 츤데레입니다. 그래서 저는 저희 가족 중에 언니가 제일 좋습니다. 정말 너무 많이 혼나지만 그만큼 많이 웃고 행복해요. <laughs> 힘들고 누군가 필요할 때 말없이 안아주고 위로해주고 또 조언이 필요할 때 객관적이게 말해주는 언니. 그래서 신청곡을 사실 제가 써달라고 했는데 신청곡 저작권 문제 때문에 제가 들려드리지 못하지만 이 친구가 신청곡은 어렸을 때부터 저를 항상 지켜주는 언니에게 이젠 제가 더 많이 사랑 표현하고 꽃길만 걷게 해주고 싶어서 김세정의 꽃길 신청하겠습니다. 라고 사연 보내줬어요. 아, 꽃길 걷게 해주고 싶은 우리 언니와의 갈등. 특히 이제 이 사연은 지금 동생이 지금 이 사연의 당사자가 1000번 넘게 언니의 옷을 <laughs> 말하지 않고 빌려가서 그랬던 건데 언니도 그렇고 동생도 그렇고 서로를 굉장히 사랑하는 것 같아요. 그쵸? 잘못한 동생에게 틴트를 사주고 또 그런 언니에 대한 어떤 고마움을 알고 있고 또 동생이 무엇을 잘못했는지를 알고 있잖아요. 서로를 사랑하기 때문에 가능한 일인 것 같아요. 갈등을 이런 식으로 잘 해결해 나간다면 사실 갈등 자체는 나쁘다고 볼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서로가 더 돈독해지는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사실 진짜 많은 사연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뭘 뽑을지 되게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 중에 이제 좀 이제 우리가 수업 시간에도 다루기 좋고 또 갈등의 상황이 좀 두드러지게 있었던 내용들을 뽑은 거였어요. 그 중에서도 이제 귀여운 것들이 있어가지고 제가 좀 몇 개를 더 뽑았는데 아쉬워서 누나랑 동생이랑 치킨 날개랑 다리로 싸웠어요. 이거 진짜 최고의 갈등 아닙니까? 그쵸? 이런 음식을 가지고 싸우는 일이 제가 봤을 때는 거의 전쟁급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여러분은 어떤 부위 좋아해요? 저는 다리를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특히 다리 중에서도 허벅지 부분 굉장히 좋아하는데 그거 먹는 사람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날개 좋아하시나요? 다리 좋아하시나요? 요거는 싸울 만한 일이네요. 그쵸? 최고의 갈등이죠. 그 다음 두 번째. 아, 이것도 거의 역대급 철학적 논쟁이다. 친구들이랑 강아지가 더 귀엽다, 고양이가 더 귀엽다, 이걸로 갈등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갈등의 귀결은 사실 둘 다 귀엽다. 그러니까 정답이 있긴 <laughs> 있지만 그래도 더 귀엽다. 자신의 어떤 기호, <laughs> 개인 간의 기호가 서로 다른데 그 기호를 가지고 다투는 이 모습이 너무 귀엽네요. <laughs> 그 다음 세 번째.
급식이 맛없는 날 급식을 먹으러 갈지 매점에서 가서 만두를 사 먹을지 갈등한 적이 있었다. 이거는 정말 극심한 내적 갈등이라고 생각해요. 그렇죠? 매점도 맛있고 또 우리 급식도 사실 맛있긴 한데 그래도 조금 맛이 없을 때 그때 만두를 사 먹을지 갈등한 적이 있었다. 이제 갈등은 타인과의 관계에서 일어나는 그런 갈등, 사회 조직 간의 갈등 이런 것도 갈등일 수 있지만 자신의 심리와 마음에서 일어나는 갈등도 역시 갈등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좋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 영어가 서툴렀을 때 그 외국인과의 오해 때문에 생겨난 갈등 얘기해 줬거든요. 그래서 자기가 거짓말 쳤다고 생각을 하고 왜 아픈 걸로 장난을 치냐 면서 엄청 화를 냈었던 그 미국인과의 정서 차이의 문제 때문에 생겼던 갈등을 이야기해 줬습니다. 개와 고양이처럼 개는 꼬리를 흔드는 게 자신이 반가워서 하는 그 행동이지만 고양이는 그게 이제 공격의 표시라고 하잖아요. 마찬가지로 사람들도 결국에 갈등이 생겨나는 이유가 다양한 원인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오해, 어떤 신호, 우리의 언어, 또 우리의 행동이 가져다주는 오해 때문에 생기는 갈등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이런 것들 우리가 어떻게 현명하게 풀어낼 수 있을지를 우리가 고민하는 게 바로 이번 시간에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laughs> 결국에는 이제 도덕적으로 흘러갔네요. 여러분 재밌었나요? <laughs> 라디오를 하게 된 게 이제 수업을 하다가 보면 이제 저 혼자 영상 만들고 녹음하고 하잖아요. 그러면은 약간 라디오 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근데 저만 수업을 하는 건 사실 큰 의미가 없는 것 같아서 여러분들의 입에서 또 여러분들의 손에서 나오는 이야기들이 수업의 소재가 되면 너무너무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라디오로 꾸며봤습니다. 우리가 배워야 될 내용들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이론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어떤 도덕적인 주제들도 현실에서 우리가 어떻게 풀어나가야 될지를 알아보는 게 굉장히 중요한 일이거든요. 그래서 라디오로 우리가 한번 수다를 떨어봤습니다. 내가 심각한 게 진짜 심각한 거죠. 아주 작은 일이라고 생각하지만 그때 당시에는 너무나 인생 갈등이었던 여러분들의 고민을 한번 들어봤습니다. 댓글을 통해서 이 친구들의 사연에 대한 갈등 해결 방법을 써주는 게 우리의 과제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 친구들이 직접 익명으로 썼기 때문에 누가 사연을 보낸 건지 몰라서 요거에 대한 해결 방법을 편지로 써주거나 아니면 직접 얘기해 줄 수 없잖아요. 그래서 댓글로 여러분들이 달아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지혜롭게 이런 갈등들을 풀어나갈 수 있을지, 또 그 친구와의 관계, 또 엄마와의 관계, 아빠와의 관계를 그르치지 않으면서도 현명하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들을 여러분이 직접 이야기해 주세요. 인생 갈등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사랑합니다. 안녕.